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싸이다머니 뉴스 차트 보스입니다. 2022년 1월 6일 비트코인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laughs> 안 좋습니다, 지금. 일단 끝난 건 다 지울게요. 박스권을 뚫고 내려갔고 4시간 기준 확정 돌파 안 됐고 관망은 유지 중이고, 도미넌스는 반등했습니다. 반등에 성공했어요. 보시면 도미넌스부터 체크를 할게요. 반등에 일단은 성공을 했습니다. 어제 하락 이후에 오히려 도미넌스는 올랐다. 그래서 알트들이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알트를 권유를 안 드린 이유가 다 있겠죠. 어찌되었던 지금 이 상황이고 삼각 수렴을 내려갔습니다. 일단은 내려갔고, 기존에 계신 분들이 이런 거를 삼각 수렴을 안 보시고 그냥 이런 식으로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네, 이렇게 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뭐 어쨌든 이렇게 보셔서 분석하는 게, 네, 이렇게 되면 이 패턴 자체가 이렇게 해서 아래로 빠지는 패턴입니다. 어쨌든 삼각수렴을 지났고, 어제 말씀드렸던 이 구간을 뚫게 돌파를 해서 내려오게 되면 빠르게 여기는 내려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3.9K를 여지없이 깨버리고 내려갔습니다. 지금은 일단 관망을 해야 되고, 만약에 사시더라도 매수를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여기를 돌려서 올라오게 되면 매수 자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돌아서 올리게 되면 매수 자리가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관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도미넌스는 일단 일단락 됐고, 그냥 여기서 돌파 후 지지시 매수 관점이고, 그 전까지는 매수할 구간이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현재는 매수할 구간이 지금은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세요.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식의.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거는 그냥 확상형이긴 한데 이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다음 구간은 37K 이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구간이 어디냐면 기존에 이 지난 직전 저점에 지지 구간입니다. 지난 저점에 일봉상 보시면 이 구간에 지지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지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지가 나와 주었고, 일단 여기를 뚫고 내려가게 되면 다이렉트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여기서 또 지지가 한번 나와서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 그냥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던 현재는 지금 이런 식의 매도세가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기존에 비해서 매도세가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매도가 나왔다, 나와 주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힘들죠. 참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요. 아무쪼록 지금 특별하게 잡을 만한 구간이 여기 이렇게 될 것 같네요. 내려가더라도 여기서 breakout이 한번 걸릴 거고, 39K 에서 breakout이 걸릴 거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지 아니면 올려서 여기서부터 되돌림 시작될지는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직은 뭐라고 말씀드리고 정리하기가 약간 애매한 지금 구간이고, 좀 관망하는 자리에서는 확실하게 관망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 관망을 해주시고, 이거 뭐 저점 잡기 하려다가 저점이 아니고 내 <laughs> 시드가 저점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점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어찌 됐던 간에 중요 구간에서 돌리고 나오는 흐름을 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일봉상으로도 보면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헤드앤숄더가 보여요. 좀 큰 헤드앤숄더인데 헤드앤숄더가 보입니다. 헤드앤숄더가 보여요. 헤드앤숄더가 보여서 참 대응하기가 애매합니다. 만약에 이 어깨를 다 만들어 주고 간다고 하면 39가 맞아요. 어? 응. 잠시만요. 이렇게 머리 약간 틀어졌구나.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보통적으로 빠지게 되면 헤드앤숄더가 빠지게 되면 어떤 식이냐면 머리 길이만큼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패턴상 내려놓으면 14K 정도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겠지만 뭐 안 되라는 법은 없으니까 어쨌든 14K 정도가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되돌림이 발생하는 게 일반적이게 됩니다. 근데 요새 얘네들이 자주 보였던 게 뭐였냐면 여기도 헤드앤숄더가 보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말아 올리는 게 얘네들이 잘하는 거예요. 요새 요번에 바뀐 패턴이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나오다가 여기서 깨지지 않고 말아 올리고 또 계속 이런 식이었어요. 그전에도 그랬고. 그래서 요번에도 큰 헤드앤숄더지만 해서 말아 올리지 좀 않을까. 아무튼 그렇게 한번 기대는 해보는데 소설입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소설이니까 지금은 관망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하실지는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관망을 하시면서 좀 전체적으로 흐름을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많이 아쉬워요. 그죠? 많이 아쉬워서 네. 비트가 빨리 좋은 자리를 잡아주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좀 관망을 해서 시드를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드를 지키는 것 또한 여러분들의 능력입니다. 시드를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